멜라닌이 있는 그쪽 부위를 없애는 것이 잡티 시술이죠. 복잡한, 너무 원인이 복잡한.
피부암. 음, 이 꽤 많아요. 점 중에.
쥐도 젖이 있어?
근데 잡티나 주근깨는 요즘은 예전에도 많이 쓰던 뭐 아이피엘이나 여러 가지 레이, 어, 그 레이저들이 있어요.
자, 이번에 이제 잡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 잡티의 종류는 뭐가 있을까요?
잡티는 점하고 좀 다른 게, 점은 이렇게 쉽게 얘기하면 집을 지고 지어서 이렇게 덩어리로 있다고 생각을 하면 좋고요. 잡티는 조금 멜라닌 들어보셨잖아요. 그런 멜라닌을 만드는 세포들이 많이 만들어져서 표피에 이렇게 막 산재해 있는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는 게 가장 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멜라닌 세포, 멜라닌이 있는 그쪽 부위를 없애는 것이 잡티 시술이죠. 네.
이게 저희가 흔히 알고 있는 잡티라고 하면 기미와 주근깨를 많이 얘기를 하거든요, 일반인들 사이에서는.
아, 아, 네네네.
근데 기미와 주근깨가 다른 거예요.
일단 근데 그런 거보다 환자분들은 이렇게 기미라고 그러고 다 와. 이렇게 기미와 잡티를 혼돈하는 게 아니라, 주근깨를 혼돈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 저 기미 있어요 이렇게 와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의사들이 보는 기미는 이렇게 뭐 양측성으로 얼룩덜룩하게 뭐 저는 이제 얼굴 지도 모양으로 뭐 불규칙하게 있는 걸 기미라고 하는데, 이제 환자분들은 뭐 얼굴에 있는 걸 다 기미라고 얘기하고 온단 말이에요. 사실은 그건 아니고, 뭐 기미와 잡티는 엄청난 큰 차이가 있는데, 쉽게 말하면 기미는 치료하기가 좀 쉽지가 않고 잡티는 그래도 좀 수월하게 치료할 수 있고, 우리 기미에 대해서는 우리 김형문 원장이 연구를 아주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왜 자꾸 나한테 넘겨?
네. 아니, 그, 아, 우리 아들이 이걸 보더니 아빠 왜 말을 안 하냐 그래서 <laughs> 그래도 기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미는 김형문 원장님이 설명을, 이제 기미에 대해서는 아주 엄청난 연구를 아직까지 하고 있기 때문에
아유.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미, 잡티, 주근깨 이런 걸 막 섞어서 오시거든요. 근데 이제 전혀 다 다른 질환이고 전혀 다른 치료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주근깨는 약간 어려서부터 있는 경우가 꽤 많고, 어려서 생긴다는 이른 나이에.
이른 나이에 생기지.
그리고 잡티는 대부분 햇빛 때문에 생기는 경우가 많고요. 기미도 햇빛과 관련이 많고, 그렇지만 이제 기미에는 호르몬도 관여를 하고요. 복잡한, 너무 원인이 복잡한. 하나 말씀드린 기미는 사실은 생리적인 현상이에요. 그래서 자외선에 우리 피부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제 멜라닌이라는 걸 많이 만들어가지고 보호하는 거거든요. 자외선을 보호하는 거예요. 자외선으로부터의 저희 세포 손상을 대-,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제 기미인데, 미용적으로 마음에 안 드니까 이제 없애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기미는 소위 폐경이 되면 오 년에서 십 년 안이 되면 기미는 사라져요. 그러니까 주범이 사실은 호르몬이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할머니는 검버섯은 있을지언정 기미는 없죠. 네.
이제 또 검버섯과 기미를 구분을 또 해야 돼요.
네. 할머니는 검버섯은 있지만 기미는 없어요. 자세히 보시면.
검버섯은 대충 얘기 설명 쉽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딱 규정돼 있어요. 잡티도 보면 다 규정돼 있는데 기미는 경계가 불명확하게 지도 모양처럼 막 울룩덜룩 양측성으로 생기고 음, 치료가 어렵죠, 굉장히.
요즘은 기미도 치료 방법이 많고 정말 좋은 시대에 와 있죠.
그 주근깨, 기미, 점 이 세 개가 치료하는 방법이 같나요?
다 다르죠.
차이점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clears throat> 이제 기미 치료는 우리 김영훈 원장님이 또 설명을 해주시고, 점은 아까 얘기한 이산화탄소 뭐 가스 레이저, 씨오투 레이저라고 보통 환자분들 이제 다 아니까 씨오투 레이저, 아니면 수술적으로 뺄 수도 있고, 그리고 쥐젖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주로 목이나 뭐 겨드랑이나 눈곱 이런 게 사실은 그게 전 모양으로 이제 쥐의 전 모양으로 튀어나온 게 있어요. 근데 서,
쥐도 젖이 있어?
쥐젖 이렇게 있잖아요.
어.
음, 어쨌든 그런 것들이 이제 나이와 상관져서 생기기도 하고, 뭐, 뭐 보통은 뭐 비만인 사람이 잘 생긴다고도 하고, 그냥 뭐 식사, 뭐 탄수화물과 연관이 있다고도 하기도 하고, 당뇨와 관계 있다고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주로 목 주위에 많이 생기긴 하는데, 그런 것들도 이제 씨오투 레이저로 빼는 거고. 그 점 중에 요즘에는 이제 한국 분들 중에 예전에는 뭐 없었는데 요즘에 이제 그 암, 피부암, 음, 이 꽤 많아요. 점 중에. 어, 전문가, 전문의와 잘 상의하고, 어, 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좀 애매하면 이제 대학병원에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쉽게 해서 쥐젖이나 점은 씨오투 레이저로 빼고, 가끔 검버섯도 이제 씨오투 레이저로 빼기도 하고. 근데 잡티나 주근깨는 요즘은 예전에도 많이 쓰던 뭐 아이피엘이나 요즘은 뭐 또 여러 가지 레이, 어, 그 레이저들이 있어요. 뭐. 근데 기미는 치료가 완전히 다른 게임인 것 같아요. 그 이제 기미, 그러니까 딱 정하면 기미와 기미 아닌 것과의 치료는 완전히 다른 거고, 기미 아닌 것은 다 비슷비슷한 걸 뺄 수 있는 것 같아요.
기미 치료는 예전에는 어려웠는데요. 저는 요즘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질환 중에 하나고요. 잘 없앨 수 있고요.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기미 환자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기미는 당뇨병 같은 거예요. 어, 치료를 해서 어느 정도 좋아진 다음에 관리를 하지 않으면 언제든지 안 좋아지는 당뇨병처럼 기미도 좋아진 다음에 어느 정도 관리 계속 안 해주시면 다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당뇨병처럼 관리하는 질환이라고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햇빛은 당연히 어, 선스크린 같은 걸로 잘 막아주셔야 되고, 햇빛은 악화인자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세 번째는 이게 이제 멜라닌 만들어주고 안 만들어주고 이런 부분이 산화환원 반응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항산화제라고 아마 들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음식물 중에서 피망, 피망 색깔이 요란한 식물들 있잖아요. 걔네들이 항산화 물질이 많거든요. 그런 녀석들을 많이 먹는 게 기미 치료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면 음, 이쪽 멜라닌이 많이 만들어지는 쪽을 막거든요. 음, 그런 것도 도움이 되고, 또 약물을 발라서 하기도 하고요. 또 먹는 약도 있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최근엔 레이저 치료랄지 고주파 치료랄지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또 하기도 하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을 동원하는데요. 어, 요즘은 근접한 치료들이 너무 많아서 어, 의사 선생님께 가셔가지고 잘 이렇게 하시면, 특히 저희 메이린에 오시면 <laughs> 메이린은 아주 뭐 기미 환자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좋은 결과를 받으실 수 있다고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